오직 당신을 위한 온니포유 쇼핑 차트입니다. 가장 빠르고 정확한 가격 정보뿐 아니라 많은 후기와 평점까지 한 번에 확인해보세요. 스마트한 쇼핑의 시작. 판매 일 등부터 오 등까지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오 위입니다. 여수 언니의 특별한 레시피, 봄날엔 초코퐁당 요거꿀떡. 달콤한 초코와 부드러운 요거트, 쫀득한 꿀떡의 환상적인 만남. 여섯 개 입세트로 온 가족 간식 걱정 끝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따스한 봄날, 달콤한 행복을 선사할 초코러버 디저트의 봄날엔 초코퐁당 초코초꾸떡을 만나보세요. 진한 초콜릿의 풍미와 쫀득한 떡의 조화가 환상적인 사백이십 그램의 특별한 디저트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따뜻한 봄날, 달콤한 행복을 선물할게요. 여수언니의 초코퐁당 초코초꾸떡, 촉촉한 초코와 쫀득한 떡의 환상적인 만남. 열두 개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어요. 지금 바로 이 특별한 달콤함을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달콤한 봄날, 여수언니의 초코퐁당 초코초꾸떡 여섯 개. 진한 초콜릿 풍미가 입안 가득 퍼지는 행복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맛있는 초코떡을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봄날의 달콤함을 가득 담은 여수언니 초코퐁당 초코초꾸떡. 부드러운 초콜릿과 쫀득한 떡의 환상적인 만남으로 입안 가득 행복이 샘솟아요. 넉넉한 열여덟 개 구성으로 온 가족, 친구들과 함께 즐기며 기분